모든 병은 발에서부터 시작된다. 발의 수명은 50년이다. 부종, 안으로 말리는 발톱, 관절통, 굳은 살, 티눈, 무좀 등 이 책을 손에 쥔 여러분은 아마도 발에 대한 갖가지 고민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 대다수는 발에 문제가 생겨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요. 발이 퉁퉁 붓고 얼음장처럼 차가워져도 자주 주무르고 마사지하면 괜찮아지겠지. 발톱이 안으로 말리거나 굳은 살이 생겨도 심각한 병은 아니니까 라며 방치하기도 합니다. 발이 보내는 신호. 발에 나타나는 다양한 증상이야말로 발 수명이 짧아지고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발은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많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검지발가락 아래쪽에 굳은 살이 자꾸 생겨서 고민인가요? 그렇다면 발바닥 아치가 무너져 발에 과도한 부담이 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릎 통증이 만성인가요? 그렇다면 아치가 무너지면서 운동 효율이 극도로 낮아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징후를 간과하고 방치하면 발 수명은 점점 줄어듭니다. 발은 심장과 위장 못지않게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폭음과 폭식을 계속하면 내장이 망가지듯 발도 무리한 자극을 가하면 갖가지 위험에 노출됩니다. 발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발로 걷지 못하고 휠체어에 의존하거나 누워 지내는 생활로 이어질 위험이 높습니다. 걷지 못하게 되면 우리 생활에 닥칠 불행은 불보듯 뻔하지요. 발은 날마다 수백 톤의 무게를 지탱한다. 발은 다른 신체 부위보다 빨리 소모됩니다. 가뜩이나 오랜 시간 온몸의 체중을 지탱하는 데다가 걸을 때마다 과도한 무게를 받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사람의 발은 걸을 때마다 체중의 두세 배에 달하는 무게를 받습니다. 몸무게가 60kg인 사람이라면 걸을 때마다 좌우 각각 100kg 이상의 무게를 지탱하는 거지요.
참고로 현대인은 하루 평균 6천에서 7천 걸음을 걷는다고 하니 매일 수백 톤에 달하는 무게를 발이 견디는 셈입니다. 우리는 외출할 때 발을 보호하기 위해 신발을 신습니다. 그런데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이나 하이힐을 신으면 발에 가는 무게가 더욱 커집니다. 이렇듯 발은 하루 종일 혹사를 당하는데 정작 우리는 발 관리에 너무도 소홀한 게 현실입니다. 발의 수명을 결정짓는 여러 이유. 발 건강을 결정하는 여러 요소 중 특히 양쪽 발에 체중이 균일하게 가는지 아닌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발바닥을 살펴보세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완만한 곡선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 이를 아치라고 부릅니다. 아치가 적당히 오목한 상태라면 체중이 이상적으로 분산되어 발에 무리를 주지 않고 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치가 무너지면 발바닥이 지면에 붙어버릴 정도로 내려오는데 이를 흔히 평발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평소에 자기 발바닥을 자세히 관찰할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아치가 무너지는 중인데도 이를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바닥 지방이 사라지면 통증이 시작된다. 그렇다면 발의 아치는 왜 무너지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노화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발의 근력이 떨어지고 덩달아 관절, 근육, 인대 등이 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아치가 무너지면서 평발이 되는 거지요. 한번 발의 근육이 무너지면 과도한 힘이 지속적으로 들어가면서 발의 상태는 갈수록 악화됩니다. 그러다 결국에는 스스로 걷기 힘든 보행장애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아울러 발의 냉증과 부종으로 고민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냉증과 부종은 혈액과 림프의 흐름이 정체되면 생기기 쉽습니다. 발바닥에는 두툼한 지방이 있어 일종의 쿠션 역할을 하는데 노화로 피부와 지방이 얇아지면 발바닥 지방 두께도 함께 줄어듭니다. 이 때문에 걸을 때마다 통증이 생기죠. 나이가 들면 혈관도 노화해서 동맥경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발의 수명을 결정짓는 요인은 다양하고 복합적입니다. 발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즉각 대처해야 하는 이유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증상이 계속 악화되어서 보행장애로 이어지거나 무서운 합병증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발목, 발아치, 발바닥이 핵심이다. 흔히 사람들은 건강해지려면 걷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많이 걷기만 해서는 절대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발로 걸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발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1. 발목 유연성. 2. 발 아치 모양. 3. 발바닥 근력. 이 세 가지는 발의 균형을 유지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이것만 제대로 단련하면 발의 기능이 점점 회복되어 궁극적으로는 발 수명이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발목이 유연해지고 발 아치가 무너지지 않으며 발바닥 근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책에서 소개하는 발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됩니다. 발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걸음걸이. 나이가 들수록 발 아치는 무너지기 쉽습니다. 노화와 함께 근력 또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발 아치가 무너져서 평발이 되면 발이 변형되고 발이 쉽게 피로해지거나 무겁게 느껴집니다. 또한 발을 앞으로 내딛는 추진력이 약해져 터벅터벅 걷게 되어 걸음걸이까지 나빠집니다. 이처럼 발이 바르지 못하면 걸음도 바르지 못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바르지 못한 걸음걸이는 각종 통증과 질병을 유발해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 됩니다. 결국 평소에 발 아치를 무너뜨리지 않는 관리가 바르게 걷기 위한 출발점이 되는 거죠. 꾸준히 발 관리를 하여 발목 유연성이나 발 아치 모양, 발바닥 근력이 개선되면 걸음걸이는 저절로 좋아집니다. 다리에 관련된 각종 통증과 냉증, 부종이 해소되는 건 덤이지요. 몸속 정전기를 제거했더니 증상이 나아졌다. 나는 모든 질병에 체내 정전기가 관여한다고 생각한다. 특히 아토피와 탈모를 비롯한 피부질환, 사회 문제로까지 된 알츠하이머병과 우울증, 조울증에는 체내 정전기가 크게 영향을 미친다.
아토피와 자외선 알레르기가 깨끗이 낫다. 나를 찾아오는 환자들 중에는 아토피 피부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다. 얼굴 전체가 새빨개지거나 목 부위가 코끼리 피부처럼 우둘투둘하게 변하는 등 보기에도 힘들어 보인다. 가려우면 괴롭다. 여름밤에 외출했다가 모기에 몇 군데 물렸을 때의 가려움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다. 문제는 병원에서 처방하는 아토피 치료법이라고 해봤자 스테로이드제 정도가 고작이라는 점이다. 염증성 질환에 주로 쓰이는데 근본적인 치료약도 아닐 뿐더러 오랜 기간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긴다. 그런데 스테로이드제 외에 다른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장기간 사용하게 되고 그로 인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최근에 60대 남성이 연락을 해왔다. 이분은 몇 년 전부터 피부질환을 앓고 있었는데 피부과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다면서 병명도 붙이지 못했다고 한다. 아프고 가려워서 매우 불쾌한 나날을 보냈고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한다. 그의 증상은 아토피였다. 한편 자외선 알레르기로 인해 고통스럽다며 찾아온 한 여학생은 피부가 새빨갛게 부어올라 있었다. 햇빛을 쐰 부위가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자외선 알레르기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한다. 낮 동안의 외출은 되도록 피하고 여름에도 긴 소매에 커다란 모자를 써서 햇빛을 차단해야 했다. 생활 자체가 매우 부자연스러워서 평범한 생활은 포기한 지 오래였다. 이 두 사람에게 나는 똑같은 조언을 했다. 가장 먼저 되도록 흙 위를 맨발로 걸으라고 했다. 근처에 밭이 있다는 말에 밭일도 해보라고 권했다. 만약 바다에 갈 일이 생기면 해변에 맨발로 걸으라고 했다. 가급적 채소 중심으로 식사를 하고 여기에 더해 해초를 말린 다음 불에 태워서 만든 재를 초산에 한 달간 정도 담궜다가 매일 소주잔으로 한 잔씩 마시라고 했다. 피부 케어 방법도 알려주었다. 아토피인 사람들은 아무래도 비누로 깨끗이 씻는 일을 중요시하는데 오히려 역효과라고 설명했다. 계면활성제 때문이다. 그러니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비누는 사용하지 말고 가능하면 속옷을 세탁하는 세제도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제품은 피하라고 했다.
나의 지도를 따른 결과 아토피 환자인 60대 남성은 한나절 뒤부터 가려움이 줄고 피부에 붉은기가 옅어지더니 지금은 완전히 건강한 피부를 되찾았다. 자외선 알레르기를 앓던 여학생은 꼼꼼하게 치료 경과를 문서로 작성해서 팩스로 보내왔다. 치료 경과서를 보니 내 지도를 따른 지 이틀째 되는 날부터 그녀의 피부에서 끈적끈적한 누런 진물이 나오기 시작했다. 목도 아팠다고 한다. 양팔 안쪽에는 발진 비슷한 것이 나고 눈에는 눈곱이 끼고 가려웠다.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자 개선의 기미가 보였다. 목에서 나오는 진물의 양이 줄고 목을 돌릴 수 있게 됐다. 팔과 목의 군데군데에서는 정상적인 피부가 돋기 시작했다. 가려움도 이 무렵부터 줄어들기 시작했다. 그녀는 밤에 잠을 편히 잘 수 있게 되었다며 기뻐했다. 그 전에는 수업 중에도 가려워서 공부에 집중할 수 없었는데 이제는 수업 중에 벅벅 긁지 않는다고 했다. 한 달 남짓 지나자 불그스름했던 얼굴도 정상적인 안색을 되찾았고 목에 붉은기도 가셨다. 피부는 원래 외부 자극을 방어하기 위해 존재한다. 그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이는 곧 생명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는 뜻임을 확실히 기억해두자. 몸속 정전기를 빼는 7가지 생활수칙. 누워있는 시간이 길수록 체내 정전기의 양도 늘어난다. 병이 나면 누구나 일단 눕는다. 몸을 쉬게 한다는 의미에서는 누워서 쉬거나 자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내리 잠만 자는 것은 곤란하다. 왜냐하면 이불 위에 누워있는 것은 몸을 절연된 상태로 만들어 체내 정전기를 빼낼 도리가 없게 만들기 때문이다. 오히려 밖으로 나가 걸어야 한다. 그러면 무심코 흙도 만지게 되고 접지된 무언가에 손이 닿든가 해서 정전기를 빼낼 기회와 마주칠지도 모른다. 하나 더 덧붙이면 수면 시간이 너무 길면 알츠하이머병, 우울증에 걸리기 쉽다.
이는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자는 동안 몸속에 정전기가 쌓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수면 시간은 되도록 7시간 정도로 제한하고 더 오래 자고 싶다면 5시간 정도 간격으로 중간에 일어나서 손을 씻거나 정원에 나가 흙을 만지는 식으로 몸속 정전기를 빼낼 필요가 있다. 나는 K에게 누워만 있지 말라는 말과 함께 어떻게 해야 증상이 나을지를 구체적으로 조언했다. 먼저 소금을 엄지와 검지로 집어서 먹고 물을 마신 다음 힘들더라도 밖으로 나가서 흙을 만지고 와. 그리고 다시 자. 잠에서 깨면 또 소금 조금에 물 한 잔, 그리고 흙을 만지러 나갔다 와. 이것만 해줘도 몸이 완전히 달라질걸. 여기에 달걀술을 한 잔 해도 좋지. 감기에 걸렸을 때는 달걀술이 잘 듣는다고 한다. 달걀술은 날달걀을 거품이 날 정도로 완전히 푼 뒤에 따끈하게 데운 술 정종을 부어 마시는 것이다. 여기에 나는 엄지와 검지로 집은 분량의 소금을 섞어 마시기를 추천한다. 달걀술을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땀이 많이 나 해열이 되고 영양 보충까지 되기 때문에 감기에 좋다고들 하는데 그 치유 효과가 전통적인 민간요법을 따르는 데 오는 심리적 영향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의학적으로 실제 감기에 효과적인지는 해명되지 않았다. 하지만 일설에 의하면 적당량의 술은 숙면을 돕는 데다 알코올의 작용으로 라이소자임, 세균의 세포벽을 구성하는 다당류를 가수분해하는 효소, 눈물이나 콧물, 모이 등에 들어있는데 감기에 걸리면 콧물이 나와 세균 감염을 막아주는 시스템이다. 추출된다고도 한다. 여기에 체내 정전기의 균형을 잡아주는 소금까지 섞어 마시고 체표 정전기와 함께 접지시킨다면 건강이 회복되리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소금을 첨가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소금에는 미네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소금을 먹으면 체내 정전기가 중화된다. 충분한 영양과 휴식에 그치지 않고 체내 정전기까지 빼낼 수 있는 것이다. 이 얼마나 이론적으로 완벽한 치료법인지 그저 감탄할 따름이다. 다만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의 예방을 위해서는 염분 섭취가 그다지 바람직하지 않다는 점은 기억해둘 필요가 있다.